안녕하세요. 은혜로운 티비. 오늘은 보테가베네타 미니 만두백 언박싱 영상 들고 왔어요. 신랑이 결혼 기념일 선물로 좀 뒤늦게 사준 건데 이게 기분 좋게 사준 건 아니고 약간 반성의 의미로 사준 거예요. 삼일절이 저희 결혼 기념일인데 너무 보통 날처럼 그냥 휙 지나가는 거예요. 진짜 나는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면 됐거든요. <laughs> 그래서 뒤늦게 좀 미안해가지고 사줬고, 근데 저만 받은 건 아니고 저도 사줬어요. 아무튼 시작해볼게요. 저번 주말에 가서 산 건데 오늘 외출을 하려고 개봉식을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끈 원래 매장 직원분께서 매주신다고 했는데 그냥 가져왔어요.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목동 현대백화점에서 구매를 했고요. 일단 쇼핑백 좀 내려볼게요. 이렇게 부드러운 전용 파우치가 포함되어 있고, 또 내려볼게요. 짠! 너무 귀엽죠? 이거 그거 같아. 물만두. 군만두? 이렇게 자석으로 열고 닫는 거고, 안에 종이들을 빼보겠습니다. 이름은 미니 만두백, 미니, 미니 만두 클러치? 이런 식으로 지은 것 같더라고요. 보자마자 너무 예뻐서 봄이라서 밝은 컬러 가방을 하나 사고 싶었고, 이렇게 자그마한 미니 사이즈 백을 하나 갖고 싶었는데, 가격은 그렇게 사이즈에 비해선 작, 착한 편은 아닌데, 음, 가죽이 일단 좋은 보테가 베네타니까, 그리고 질리지 않고 오래 쓸 것 같고 클래식한 디자인이라서 꽂혀서 구매를 했습니다. 끈이 좀 얇아요, 상당히. 그리고 여기 디테일이 좀 특이해요. 여기 끈을 내 몸 길이에 맞게 이렇게 조정을 해서 묶어서 쓸 수 있는 디자인이고요. 안에 이렇게 들어있네요. 내부 수납은 진짜 뭐 수납을 기대하고 산 건 아니니까요. 그냥 팩트, 카드 지갑이나 뭐 미니 지갑, 반지갑도 들어갈 것 같고, 핸드폰? 요 정도?
자석이에요. 얘는 안에 뭘 넣어줘야 모양이 더 이렇게 잡혀서 빵빵해서 이렇게 찌그러지는 것보다 이렇게 안에 뭘 가득 넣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 예쁘죠? 그리고 컬러가 완전 화이트가 아니고 약간 크림톤에 가까운 화이트여가지고 때도 조금 그래도 덜 타고 피부가 좀 까무잡잡한 편이라서 아예 화이트보다는 이런 조금 그레이빛이나 베이지빛이 도는 그런 게 더 저, 저한테는 잘 어울리더라고요. 얘가 엄청 작아서 뭐 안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서 한번 제가 기본적으로 평소에 좀 가지고 다니는 애들을 넣어볼게요. 반지갑이고요. 팩트? 뭐 차키, 립스틱, 뭐 조그마한 향수, 그리고 손소독제 이 정도 한번 넣어볼게요. 먼저 제일 몸집이 큰 지갑. 어? 큰일 났다. 지갑 들어가니까 다쳤어. 어떡해. 굉장히 자신있게 말했는데 <laughs> 다 차버렸어. 케이스 이거 빼야 들어갈 것 같아요. 이게 브랜드 측에서 선물로 이니셜 새겨서 선물 주신 건데, 어, 케이스 빼니까 좀 괜찮고요. 그리고 뭐 요런 애들은 귀엽게 들어가죠. 어, 본의 아니게 얘도 보테가입니다. 얘를 시작으로 입문을 했는데 이렇게 하고, 자, 자, 오, 빵빵한데도 모양이 예쁘죠? 다 들어갔습니다. 예쁜 거 가방 하나 메고 차라리 에코백을 <laughs> 옆에 이렇게 하나 더 메고 다니는 <laughs> 편이라서 네, 저는 만족해요. 수납도.